안녕하세요, 박현우입니다. 연휴 이전에 두산 상승은 나와주긴 했지만 여전히 여러분들의 만족도에 못 미치는 위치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고 있는 바 기다린 시간만큼의 보상은 잇따라 곧 따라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보면서 지루함과 불안감이 좀 느껴졌을 텐데 이제 그 인고의 시간은 끝이 나기 시작했다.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추석 이후에 급등이 보여질 수 있는 이러한 예고성이 5가지 정도 핵심 신호가 포착이 됐고, 이 내용을 통해 이 연휴간 여러분들의 그 걱정과 근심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바로 내용을 들어가서 우선 첫 번째 상승이 된 시점에서 중요한 건 무엇이다? 거래량이다. 이번 상승이 된 주가에 나타난 거래량이 이전에 비해 줄어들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매도할 사람들이 줄어들었다, 이러한 뜻을 의미하는데, 쉽게 말하면 이 내용으로 매도 물량도 잇따라 소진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 보다 쉬운 상승이 가능한 이러한 조건이 만들어졌다라는 이러한 셈인 거죠. 더 디테일하게 파고들면 현재 구간은 과거의 기대감으로 올라갔던 주가 속에 고여있던 이런 매물대를 좀 소화한 이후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그려졌다, 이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현 구간을 돌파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없는 것은 이 매물 소화가 끝이 났다라고 판단이 가능하다. 고로 급등의 구간까지 이어질 수 있는 복선의 역할도 마찬가지로 가능하다는 거죠. 추가로 외인들의 투심이 특히나 이 매수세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이 내용을 해석하면 시장의 큰 손들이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했음을 의미하는 긍정적인 신호탄도 현재 이 주가에 녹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 현재 흐름상 단기적인 흐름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에서도 강력한 상승 신호탄이 발생이 됐다입니다. 자, 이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면 주봉으로 보아야 하는데, 이 주봉을 보면 5주봉선 아래로 이렇게 쉬는 구간이 좀 끝 맞춰지고 지난주부터 4주봉선 위로 주가는 올라왔습니다. 이 내용이 의미하는 것은 보다 탄력적인 상승이 가능한 구간으로 진입을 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 더 나아가 중장기적인 흐름에서 다시 한번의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이평선 정배열의 초입을 의미한다. 또 여기서 이평선 정배열, 이 주봉뿐만 아니라 일봉에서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 내용이 세 번째 내용과도 이어지는 이러한 내용입니다. 현 일봉선상 21선과 60선을 뚫고 오는 이러한 양봉이 연휴가 지나고 단 한 번만이라도 나오게 된다면 일봉선 이평선의 완벽한 정배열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다음 나타날 주가의 흐름상 보여질 수 있는 양봉의 의미는 보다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만큼 일봉상 정배열이 가진 의미가 이후의 주가의 급등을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네 번째, 과거 반등이 일어난 시점에서의 상승폭이 주었던 힌트입니다. 과거 이 구간에서 주가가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반등을 보게 된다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왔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주가가 밀려야 할 자리에서 반대작용으로 반등의 폭이 크게 나왔다. 이러한 의미가 가진 것은 앞 구간 매물을 이미 흡수했다라는 이러한 강력한 증거로 봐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후에 주가가 상승하게 된다면 따라붙을 기회조차 없이 과거처럼 급등하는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통틀어서 저는 추석 이후에 강력한 상승이 보여지고 있다. 현재까지 내용은 단순히 차트 속에 있는 기술적 분석으로만 예상되고 있는 범위 속의 생각을 말씀드렸지만 최근 하락되는 국내 시장의 영향도 충분히 받지 않을까 하는 이러한 불안한 생각을 드실 텐데, 저는 오히려 지금의 시장이 더 메리트가 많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국내 시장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삼성전자가 급등을 하면 타 종목은 좀 힘이 빠지는 게 일반적이에요. 하지만 이번 삼성전자가 주가가 4% 정도가 올라가는 입장에서 두산도 마찬가지로 2%의 반등이 보였다는 것은 시장에서도 두산을 매우 좋은 흐름으로 안내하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냐면 시장의 자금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독립적인 테마를 인식을 하고 삼성전자가 조정이 나왔을 때 반대로 두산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음을 기본값으로 깔고 갈 수 있다는 이러한 암시가 될 수가 있다는 거고, 기본값이 나와서 하는 말씀이지만 간략히 드리는 말씀 내용으로 원전 산업의 본질적 성장 가치를 빼놓을 수는 없어요. 제가 항상 매 영상마다 설명드리는 부분이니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SMR의 성장 가치성이라든지 최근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AI 데이터 센터로 인해 전력 수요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인지 최근 이 대통령의 기자회견 때에서도 에너지 관련 인터뷰 내용 중에 이 단기간을 강조하면서 나온 내용이 신재생 에너지의 부각과 더불어 원전이 이 전력난의 해소가 될 수 있는 필수적인 해결책을 제시한 입장으로서 이런 거시적인 투자 아이디어로만으로도 두산이 갖고 있는 잠재력, 가치성만으로도 단기적인 상승도 노려볼 수 있는 이러한 입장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조건이 갖춰지고 있는 이 두산은 추석 이후에 저는 7만원 구간을 돌파하는 상황도 내심 기대하고 있어요. 그만큼 텔레그램 방에서도 제가 강력하게 매수 관점이나 타이밍, 하물며 매도 금지해라 라는 이러한 말씀들도 여러 번 드렸겠지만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오랜 기다림 속 걱정과 우려가 느끼실 정도로 저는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 종목이 두산이에요. 지난 5개월 내지 주가는 큰 하락은 없었지만 옆으로만 횡보해온 바 이 기간 동안 개인 투자자들이 버티기 힘든 구간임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걸 저도 느꼈으니까.
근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이, 만약 하락이 예정되어 있다면 진작에 주가는 아래로 내려갔을 거예요. 갔을 테지만 횡보하는 기간을 버텨내고 기다리는 습관을 만들어졌다는 걸 판단하고 이제 기다림의 보상을 여러분들은 받을 차례라는 겁니다. 주식 투자는 단순히 올라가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본연 가치, 그 가치 속을 갖고 있는 잠재성을 잘 해석을 하고 기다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듯이, 명확한 매수 관점과 시그널이 포착이 된다면 매도가 아닌 반대로 매수로 들어가야 할 정도로 기회 구간이었던 만큼 적극적인 투자를 제가 영상에서나 지난 영상에서나 매번 텔레그램 방에서 누누이 말씀을 좀 드렸듯이, 앞으로 차례대로 바뀔 두산 에너빌리티의 구조 변화에 따라서 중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나 투자금의 순환을 이용한다면 보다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현재 구간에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기다린 만큼 수확을 거두셔야 한다는 겁니다. 저 또한 오랜 시간 주식 투자를 해왔고 많은 금액을 잃어본 경험이 있는 개인 투자자예요. 오랜 기간 물려 있으면서 돈이 묶여 있거나 단기적 상승 구간을 기다림, 이러한 구간을 기다림과 동시에 급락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한 종목으로 큰 금액을 잃은 경우도 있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의 가장 큰 특징이 이 불확실하고 불안한 매수 매도, 이러한 행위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일반적이거든요. 이런 일반화된 불안하고 불확실한 상황을 발생하지 않게끔 최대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 확실한 브리핑, 합리적인 타점을 제 개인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하필 개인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냐라고 한다면, 개개인분들이 보유한 수량과 평단가는 모두가 다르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 안에서 여러분들의 수량과 단가를 저에게 말씀을 해주셔야 저도 그에 맞는 타점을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 점만 인지해 주시고, 텔레그램 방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비밀번호가 없는 방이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셔서 이 명확한 매수 매도의 타점과 상세한 대응 방법은 물론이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이 내용의, 이 브리핑의 내용과 더불어 그에 맞는 확실한 이유까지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두 가지 필히 보시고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투자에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다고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인 연락을 취하면서 금전적인 대가성을 바라고 하진 않아요. 그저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연휴간 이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유용히 쓰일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